안녕하세요. 음악과 영어에 관련된 활동을 하시는 선생님께 반가운 소식을 전합니다. 그것은 바로 IEC Music English 민간 자격증 취득 과정이랍니다. 민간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음악과 영어를 누구에게나 가장 쉽고 재미있게 지도할 수 있어요. 일단 선생님께서 재미있게 진행하면 학생들도 그 수업을 좋아하겠죠? 물론 수업 내용은 매우 훌륭합니다. 수업을 진행하는 동안 학생들은 인성도 바르게 지도받을 수 있어요. 수업은 유치원이나 방과후학교는 물론 도서관을 포함해 각종 교육센터에서 진행할 수 있답니다. 자격증 과목으로 IEC Music English 음악 영어 지도사는 영유아에게 혹은 시니어에게 음악 영어를 지도해요. 음악 감상 지도사는 모든 연령대에게 영어로 음악 감상을 지도하지요. 계절 음악 영어 지도사는 초등학생들과 시니어에게 음악 영어를 지도한답니다. 아동 음악 놀이 지도사는 영유아에게 영어로 음악 놀이를 지도하고요. 영어 뮤지컬 지도사는 유초등생에게 영어 뮤지컬을 지도할 수 있어요. 오디에이션 능력을 발전시키는 영어 피아노 지도사도 곧 오픈될 예정이에요. IEC Music English 민간 자격증을 취득하셔서 여러분의 수업을 더욱 활기차고 재미있게 지도해보세요. 각 자격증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별도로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